안녕하세요. 유승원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장 같은 이번에 형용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형용사. 자, 보시면 뭐 한국말로 형용사도 있으니까 한국 문장에서 간단한 예를 보여드릴게요. 나는 그죠? 커다란 사과를 좋아한다. 그죠? 그럼 이제 보면은 내가 어떤 사과를 좋아하죠? 그죠? 커다란 사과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커다란이라는 단어가 명사 사과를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이제 커다란 뭐 했을 때 영어로 영작하면 I like a big apple 이 정도 하면 되겠죠? 나는 큰 사과를 좋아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썼어. 그래서 big이라는 형용사를 썼단 말이죠. 영어 문장으로. 근데 영어에서 형용사가 이렇게 한 단어 같은 것도 있지만요. 문장 같은 형용사도 있어요. 그 문장 같은 형용사는 한국말에도 존재합니다. 한번 간단한 예를 만들어 볼까요? 자, 나는 올해 수확한 사과를 좋아합니다. 그럼 내가 무슨 사과를 좋아하는 거예요? 올해 수확한 사과를 좋아하는 거죠. 이게 단순하게 한 단어 같지 않고 올해 수확한 사과. 별로 문장 같지 않아? 왜 문장 같지 않아? 올해 수확했습니다. 그렇죠? 거기서 온 거라는 거지. 올해 수확했습니다. 올해 수확한 사과 이렇게 된 거라는 거죠. 아, 별로 문장 같지 않으면 좀 더 문장 같은 거라 볼까요? 나는 어떤 사과를 좋아하냐면 나는 우리 아버지가 직접 재배한 사과를 좋아합니다. 자, 됐어요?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사과는 어떤 사과야? 이제 그래, 우리 아버지가 직접 재배한 사과를 좋아하는 거죠. 자, 이제 문장 같아 진짜로? 아까 것도 문장 같은 거였어요. 이것도 이제 문장 같지만 물론 이게 좀 더 문장 같지. 왜냐하면 요번에는 우리 아버지가 주어도 이제 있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그렇죠? 이렇게 문장 같은 형용사가 한국어 안에도 있어요. 한국말 안에도. 근데 영어에서도 마찬가지로 문장 같은 형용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문장 같은 형용사가.
근데 원래 형용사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렇게 이제 하얀 글씨로 쓴 문장의 형식에서 중요한 보어라든가 목적 보어도 있지만 뭐도 있죠? 그렇죠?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명사 앞에 오는 형용사도 있어요. 근데 이런 문장 같은 형용사는 자, 일단 목적 보어나 보어 노릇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와요. 아주 중요하죠. 보어나 목적 보어 노릇을 하니까 그 자리에 와. 그리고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도 해. 근데 명사를 수식할 때 조심할 건 뭐냐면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는 원래 어디에 와야 되죠? 그렇죠. 명사 앞에 와야 되죠. 그런데 명사 앞에 와야 되는데 문장 같은 형용사는 명사 앞에 오지 않고 명사 뒤에 갑니다. 무조건. 무조건 뒤로 가는 거야. 명사를 수식하는 문장 같은 형용사는 명사 앞에 있지 않고 명사 뒤로 간다. 근데 그 문장 같은 형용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건 영어에서 딱 세 개가 있습니다. 사실은 네 개. 사실은 네 개인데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건 세 개. 원래 명사편에서도 문장 같은 명사가 몇 개 있었죠? 세 개 있었죠. 그죠? 하나는 동명사, 하나 투부정사, 그 다음 종속절. 자, 그러면 문장 같은 형용사에는 어떻게 세 가지가 있을까요? 세 가지는 어떻게 있냐면요. 나중에 영작해 드릴게요. 이거 걱정하지 마시고. 첫 번째가 자, 동사에다 ing 붙이거나 이렇게 또는 동사에다 ed 붙인. 물론 ing를 지난 시간에 동명사라고 배웠지만 그 ing가 동명사 말고 영어에 뭐도 있죠? 그렇죠. 현재분사라는 게 있죠. 현재분사와 ed는 과거분사입니다. 과거동사가 여기서 아니라 현재분사와 과거분사, 분사라고 하죠. 이 분사가 바로 문장 같은 형용사를 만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해요. ing나 ed꼴로. 또 하나 있는데 세 개 있다고 그랬으니까 하나가 to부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to부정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to부정사에는요, 문장 같은 명사도 있고요. 문장 같은 형용사도 있어요. ing도 마찬가지로 문장 같은 명사가 있고 문장 같은 형용사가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구별해요? 그래, 그게 바로 문장 같은 명사인지 문장 같은 형용사인지 구별하는 게 바로 문법인 거예요. 그 문법을, 그걸 구별하는 방법은 바로 여기서 알려주는 거야. 왜? 문장 같은 명사는 주어, 보어, 목적어, 간목, 직목 이런 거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당연히 문장 같은 명사가 어디에 있냐면 이 자리에 와야 돼요. 그 역할을 해야 되니까. 다른 데서 그 역할 못합니까? 못하죠. 반드시 그 자리에 와야 돼.
반면에 문장 같은 형용사는 어디 오냐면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에는 명사 뒤에 가면 돼. 이제 앞에 안 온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보어나 목적 보어면 보어나 목적 보어 자리에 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가 아주 중요합니다. 영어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안다면 ing와 to부정사가, 그럼 이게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다 구별할 수 있어요. 자, 하나 더 남았죠. 하나가 뭐냐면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오는 거. 이거 뭐라고 불렀죠? 종속절이라고 했죠? 예, 종속절도 문장 같은 형용사입니다. 그러면 문장 같은 명사에도 종속절이 있었는데, 그죠? 그래서 문장 같은 명사 세 가지랑 문장 같은 형용사 세 가지는 사실 모습이 똑같아요. 겉모습이 똑같기 때문에 겉모습으로 구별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구별해요? 그거는 놓여있는 위치로 구별하는 겁니다. 근데 그 위치를 기본적인 품사 배열할 때 알려준단 말이죠. 여기서 약간씩 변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잘 알고 있어야 돼. 이거 이제 중요한 거 말고 쉬운 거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예요. 또는 대명사. 이게 형용사, 문장 같은 형용사 역할을 할 때도 있어요. 뭐 특별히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갑시다. 그래서 아까 했던 거 영작 보여주고 끝냅시다. 영작은 아까 내가 무슨 사과를 좋아했죠? 그죠? 우리 아버지가 직접 재배한 사과를 좋아했죠? 자, 그러면 일단 봐봐요. 한국말에서는 나는 우리 아버지가 직접 재배한 사과를 좋아합니다라고 했잖아. 여기서 형용사가 뭐라고? 이게 형용사야. 그러면 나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이게 이제 기본 틀이죠. 그래서 I like an apple이 되는 거예요. I like an apple. 그리고 이제 어떤 사과를 좋아한다고 그랬어? 우리 아버지가 직접 재배한. 이 부분을 영어에다 집어넣어 줘야 되는데, 자, 문장 같은 형용사는 무조건 어디에다 쓴다?
자기가 꾸며주는 명사 뒤에 쓴다. 그러니까 애플 뒤에 이걸 쓰면 돼요. 이걸 쓰는데 이제 to부정사나 분사나 또는 뭐를 쓸 수 있다고 그랬죠? 종속절을 쓸 수 있다고 그랬죠? 여기 있는 건 한번 종속절로 써볼게요. I like an apple which my dad grow himself. Himself가 이제 한번 그냥 쓰면 직접입니다. 이게 아버지가 직접 재배한 사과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종속절인 거예요. 형용사 역할하는 문장 같은 형용사라는 거지. 종속절. 그죠? 이렇게 돼요. 나중에 이걸 구별해야 돼. 그리고 이게 해석만 되는 게 아니야. 뭘 알고 있으면 이렇게 어디에다가 문장 같은 형용사를 쓸지 써야 되는지 알면 영작도 할 수 있어요. 물론 단어를 알아야지. 그죠? 자, 이렇게 오늘은 문장 같은 형용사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장 같은 부사 얘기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